왜 선한 자는 먼저 무너지는가? 나는 이 질문에서 철학을 시작했다. 세상은 본질적으로 적대적이다. 그 적대는 감정에서 오지 않는다. 그것은 생명 그 자체에 새겨진 충돌이며 욕망의 대립, 이기심의 투쟁이다. 그 안에서 선함이란 무엇인가? 타인을 이해하려는 노력, 스스로를 희생하는 용기? 아니다. 그것은 방어 없는 상태다. 무장하지 않은 채 들판 한가운데 나서는 것이다. 그리고 세상은 그런 자를 가장 먼저 알아본다. 가장 먼저 시험하고 가장 먼저 짓밟는다. 사람들은 말한다. 착하게 살면 언젠가 보상받는다. 하지만 나는 안다. 그 말은 강자들이 약자를 길들이기 위해 만든 달콤한 명령이다. 내가 본 세계에서 침묵은 동의가 되었고 참음은 도구화되었으며 이해는 이용당했다. 착한 자는 왜 무너지는가? 그들은 싸우기를 포기했기 때문이다. 자신을 지키는 것보다 타인을 이해하려는 것을 먼저 배웠기 때문이다. 나는 그것을 동정하지 않는다. 그것은 비극이며 동시에 예언이다. 세상이 바뀌지 않는 한 그 비극은 반복된다. 도덕은 약자를 지키지 않는다. 도덕은 강자가 만든 틀이다. 그 틀에 맞추는 자는 스스로 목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나는 착함을 미워하지 않는다. 그러나 나는 그것에 기대지 않는다. 선한 의지는 필요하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이 잔인한 생의 흐름을 건널 수 없다. 진실을 말하자. 이 세계는 선한 자에게 유리하지 않다. 그들은 가장 먼저 기대고, 가장 먼저 배신당하고, 가장 먼저 무너진다. 나는 그 사실을 철학의 출발점으로 삼았다. 왜냐하면 고통은 예외가 아니라 존재의 규칙이기 때문이다. 정의란 무엇인가? 사람들은 말한다. 정의는 선이며 정의는 공정이라고. 그러나 나는 묻는다. 누가 그것을 정의하는가? 그 정의란 이름을 붙이는 자는 늘 힘을 가진 자였다. 정의는 옳음이 아니다. 정의는 권력의 언어다. 그들은 말한다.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 하지만 내가 본 현실에서 정의는 승리한 자의 이름으로 불릴 뿐이었다. 패배자의 정의는 언제나 묵살된다. 고통받는 자의 외침은 혼란으로 규정되고 다수의 목소리 뒤에 숨은 폭력은 질서라 불린다. 그것이 정의의 민낯이다. 정의는 중립적이지 않다. 정의는 힘이 있는 자의 시선에서 탄생한다. 나는 이런 현실을 철학이 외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다. 진실을 외면한 철학은 위선이다. 고통의 편에 서지 않는 철학은 장식일 뿐이다.
도덕은 아름답다. 그러나 그것은 강자가 만들어낸 게임의 규칙이다. 그 규칙 안에서 약자는 늘 착해야 하고 참아야 하고 이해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는 문제적인 존재가 된다. 고통을 말하는 자는 불편한 자가 되고 침묵하지 않는 자는 이기적인 자가 된다. 나는 그것이 가짜 도덕임을, 거짓 정의임을 말하고 싶다. 왜냐하면 나는 철학자가 아니라면 단지 고통받는 한 인간이었기 때문이다. 진실은 불편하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을 정의라는 이름으로 덮는다. 하지만 나는 덮지 않는다. 나는 바라본다. 고통을, 권력을, 그리고 그 사이에 끼어 고요히 무너지는 사람들을. 그리하여 말한다. 정의는 이상이 아니다. 정의는 장치다. 강자가 약자를 길들이기 위해 만든 가장 세련된 장치. 그 사실을 직시할 때 비로소 인간은 철학을 시작할 수 있다. 그것은 무너짐이 아니라 눈뜸이다. 사람들은 말한다. 화를 내지 마라. 참아라. 이해하라. 그것이 성숙이고 덕목이며 인간다움이라고. 나는 오래도록 그 말을 의심하지 않았다. 그러나 세상을 관찰하고 인간의 본질을 직시한 뒤에야 알게 되었다. 참는 자는 결국 이용당한다. 침묵은 미덕이 아니라 무언의 허락으로 받아들여진다. 사람들은 내가 화내지 않기 때문에 그 일이 괜찮은 줄 안다. 너는 참았지만 그들은 괜찮다고 착각한다. 그리하여 내 인내는 곧바로 착취의 통로가 된다. 나는 철학자로서 고통을 관찰했다. 타인의 고통이 아니라 참는 자의 고통을. 그 고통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다. 입을 다물고 표정을 지우고 스스로를 지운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무너진다. 아무도 그 무너짐을 알지 못한 채로. 왜냐하면 그는 한 번도 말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한 번도 그만하라고 하지 않았고 한 번도 자신을 보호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참는다는 것은 인간관계 속에서 유용한 사람이 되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 감정을 억제하는 것은 자신을 잃는 일로 이어지기 쉽다. 인내는 아름답지만 그 인내가 자기를 소거하는 방식일 때 그것은 철학이 아닌 자기 파괴다. 나는 말한다. 참음이 곧 지혜는 아니다. 침묵이 곧 성숙은 아니다. 그것은 상황을 연장시킬 뿐 구조를 바꾸지 못한다. 세상은 소리내지 않는 고통에 반응하지 않는다. 그리하여 참는 자는 도구가 되고 자원이 되고 대상이 된다.
나는 철학이란 자기를 지키기 위한 언어라고 믿는다. 고통을 표현하지 못하는 자는 영혼을 빼앗기고 철학을 가지지 못한 자는 세상에 무력하게 노출된다. 이 세계에서 살아남으려면 가장 먼저 배워야 할 언어는 침묵이 아니라 거절이다. 삶이란 무엇인가? 나는 오래도록 이 질문을 파고들었다. 쾌락인가? 의미인가? 아니면 신의 실험인가? 아니다. 삶은 고통이다. 그것이 내가 내린 결론이다. 아니, 내가 발견한 진실이다. 고통은 예외가 아니다. 고통은 인간 존재의 기본값이다. 우리는 살아있는 한 끊임없이 결핍하고 끊임없이 원하는 존재다. 그리고 그 모든 결핍과 욕망은 고통이라는 이름으로 되돌아온다. 욕망은 충족되어도 사라지지 않는다. 오히려 더 큰 욕망을 부른다. 채워지는 순간에도 우리는 이미 다음 결핍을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말한다. 쾌락은 잠깐이고 고통은 구조다. 우리는 기쁨을 경험하지만 고통은 우리를 구성한다. 모든 의지는 고통을 낳는다. 무언가를 원한다는 건 이미 지금 이 순간에 나를 부정하는 행위다. 지금의 나는 부족하고 미완이며 그래서 고통스럽다. 이 얼마나 아이러니한가. 살기 위해 원하는데 그 원하는 순간부터 고통이 시작된다. 나는 그것을 피하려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말한다. 고통을 극복하라고. 그러나 나는 다르게 말한다. 고통은 극복의 대상이 아니다. 그것은 이해되어야 하고 인식되어야 하며 그 위에 서야 하는 것이다. 고통을 없애려는 자는 인간을 없애려는 것이다. 왜냐하면 인간은 원하고 집착하고 부딪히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삶은 상처의 연속이며 철학은 그 상처를 정직하게 들여다보는 일이다. 나는 위로가 아닌 진실을 말하고자 한다. 삶은 고통이다. 그러나 그 사실을 꿰뚫어 볼 때 고통은 더 이상 나를 집어삼키지 못한다. 세상은 바뀌지 않는다. 나는 그것을 너무도 일찍 깨달았다. 그 어떤 이상도, 정의도, 선함도 이 세상의 본질을 바꾸지 못한다. 욕망은 계속되고 인간은 반복하며 고통은 형태만을 바꾼 채 다시 우리 앞에 돌아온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나는 그 질문 앞에 멈추지 않았다. 나는 방향을 바꾸었다. 세상이 아니라 나의 인식을.
세계는 내 바깥에 존재하지 않는다. 세계는 나의 의식 안에서 형성된다. 그리고 고통도, 결핍도, 그 모든 감정과 불안도 내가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그 본질이 달라진다. 나는 물러난 것이 아니다. 나는 도망친 것이 아니다. 나는 이 세계를 꿰뚫어 보았고 그 위에 서기 위해 나의 시선을 바꾸었다. 사람들은 바깥을 고치려 한다. 사람을 고치고 구조를 바꾸고 제도를 비판한다. 물론 그것은 필요하다. 하지만 그것은 종종 자기 고통의 본질을 잊게 만든다. 나는 철학이 바깥이 아닌 내면의 반란에서 시작해야 한다고 믿는다. 세계는 의지와 표상이다. 즉, 우리가 보는 세계는 우리가 바라는 것, 두려워하는 것, 기대하는 것의 반영일 뿐이다. 그러므로 바뀌어야 하는 것은 이 잔인한 세계가 아니라 이 세계를 바라보는 나의 의식이다. 내가 세계를 소유하려 할 때 나는 항상 고통받았다. 그러나 내가 세계를 지켜보는 자가 되었을 때 고통은 나를 더 이상 휘감지 못했다. 세상은 여전히 불완전하다. 하지만 나는 더 이상 그 불완전함을 바꾸려 하지 않는다. 나는 다만 그 불완전함 위에 존재하는 나 자신을 조금씩 벗겨낸다. 욕망을, 두려움을, 기대를. 그렇게 해서 나는 세상을 떠나지 않고도 그것으로부터 벗어나는 법을 배웠다. 나는 이제 안다. 고통은 삶에서 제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고통은 삶의 뼈대이며 존재의 구조 그 자체다. 그러므로 내가 택한 철학은 고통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서는 것이다. 삶은 욕망을 향해 달려간다. 그러나 나는 욕망을 의심했다. 쾌락은 사라지고 결핍은 늘어난다. 그 반복 속에서 인간은 스스로를 잃어간다. 나는 물었다. 어떻게 살아야 고통에 짓밟히지 않을 수 있는가? 그때부터 나는 의지를 거부하는 삶을 사유하기 시작했다. 욕망에서 멀어지는 일, 소유하지 않는 일, 기대하지 않는 일, 모두가 달려가는 방향에서 조용히 등을 돌리는 것. 그것이 내가 택한 철학의 실천이었다. 사람들은 말한다. 그건 도피라고. 그러나 나는 그것을 내면의 초월이라 부른다. 외면의 승리가 아니라 내면의 침묵, 더 많은 것이 아니라 덜 원하는 것. 그렇게 나는 고통과 싸우지 않고 그 위에 서는 법을 배웠다. 철학은 나에게 위로를 주지 않았다. 그러나 철학은 세상에서 벗어나지 않고도 그 세계를 거절할 수 있는 힘을 주었다. 이것이 나의 철학이다. 부서지지 않기 위해 모든 기대를 내려놓고 침묵 속에서 생을 관조하는 일.
고통은 여전히 존재한다. 그러나 더 이상 나를 삼키지 않는다. 나는 그것을 바라보는 자가 되었고 그 위에 조용히 서 있는 자가 되었다. 그리고 그 위에서 비로소 자유를 알게 되었다.